채팅 너무 좋아서. 귀엽다. 아니, 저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도요.
아, 여기 주세요.
손이 많이 가시는 분이시네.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대박.
거짓말해서 이제 재산 때 영향을 미쳤다 이런 이런 거 보니까.
찍었나요? 행복하군.
이 껍질 있는 거 아니지? 껍질 있는 건가? 그치? 맞네. 껍질이 있어.
옷을 벗겨주시는.
네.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잠깐만. 아, 다 망가질 것 같아.
벗기니까 양배추 깔아놓은 것 같다.
그니까. 안에도 밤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퐁실퐁실해 보인다.
죄송해요. 망한 것 같아요.
미리 알려주지 너무 좋았을 텐데.
드셔보세요.
밑에 엄청 치즈케이크 느낌 난다.
응. 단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음. 음. 이 겉에 이거랑 같이 먹어봐.
확 풀어야지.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뭐가 그래. 마음이 아파. 진짜 마음이 아프다 이거.
나 진짜 무화과
그치? 그냥 뭐 토마토 오이 못 먹는다 하면 그냥 그렇구나 하겠는데.
거기 무화과는 약간 이렇게 안 먹고 무화과를 절여서 그냥 먹어.
야
무화과
약간 절인
아니면은 아니면 절임 뭐에 그게 있었던 거 아니야?
생으로 해서?
무화과 약간 내가 시,
뭐야?
어, 어떻게 절이면 그러는데 도대체 절인 거 아무것도 못 먹어.
시에서
김치 이런 거 아무것도 못 먹어.
아니 또 성분이 다를 수도 있잖아.
저 알레르기 있어요. 무슨 알레르기요? 절임 알레르기요.
야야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게 띠지가 있는 이유가 있었네.
근데 이거 없이는 어떻게 먹어? 띠지 없이 어떻게 먹어?
어, 아니, 그, 그래서 약간 길쭉하고 이런 접시를 준 게 있었어.
아,
그렇네.
이게 다 흘러내렸어.
밑에 하나 잔에 남았어.
짜라란.
짜잔. 피스타치오 어시기.
여기서 제 이름도 안 밝혔는데.
아, 맞네.
아! 가명이라 해. 너 가명이잖아.
삐, 삐처리 해주시면 되잖아요. <laughs> 젤리도 이름인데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건지.
음.
근데 내 일상이 너무 단조로워.
오, 쉣.
그 유명한 그 밈 알지? 하루 종일 먹기만. 나 정말.
야, 진짜, 진짜 인조적이 그렇게 자기적일 수가 없어.
아니 이런 게 바로 초보 브이로그들의 실수야.
왜?
그래서 막 이래.
또 그만두니까 이러네.
볼따구가 이렇게 부끄러워졌어. 또 내가 만져준다고 미치겠다.
자기가 선물을 줬다고 지금 자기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아닙니다. 이거 하, 하르박 아저씨가 지금 때가 타고 있잖아요.
아니 이게 너무 뿌옇게 나오는 거야. 야 봐봐 이렇게 뿌옇게 나와. 같이 찍어줄게.
본인이 주고 본인 사진 선물.
근데
어머머. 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아니, 왜 여기다 문대요?
뭔가 커피 맛집일 것 같아.
여기가 드립커피가 유명해가지고.
그치?
응. 나도 그때 와서 먹었는데 향이 너무 좋았어.
아, 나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바쁘 바쁘지?
너?
응.
왜?
그냥 바빠.
왜?
아,
그 위에 떠 있는 기름은 디카페인 원두가 원래 좀 기름기가 많아서 그런 거니까.
음, 네,
아, 예.
아, 네.
네, 안심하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담배치?
나 영상이야.
진짜 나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
<laughs> 아,
그럼 이걸 이렇게 놓을게. 어때? 아니면
아니다. 얘를 요렇게 놓고 얘를 여기다 놓게.
아니면 그냥 이것만 찍는 거 어때?
아니야, 아니야.
커피만?
아니야. 이 얼음이 얼마나 귀여운데. 어, 이 얼음이 포인트라고. 센터야.
그렇대.
어허.
이것 봐, 쟤 아까 지금 프렌즈 봤다고 아하? 이런 피비 같은 리액션 나오는 거 봐.
<laughs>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어?
왜?
나 양말 빵꾸난 거 왜 말 안 해줬어?
미안한데 네가 양말을 보, 본 적이 있어?
야, 반대로 갈아 신으면 돼. 아, 발가락에 놨어? 어디에 놨어?
아니 미안해,
뒤꿈치.
뒤꿈치?
하나도 안 보여 지금.
야, 신발 신고 다니는데 어떻게 알아? 아, 나 뒤에 참 쭉 몰랐어.
아까 옆자리 있잖아.
응, 나 네 발까지도 못 봤지.
좀 거슬려.
난, 난 너의 얼굴만 보니까.
거슬려.
뭐가 거슬려?
그럴 땐 이유 해주면 돼. 내가 진짜 프렌즈 보고 나서 프렌즈에 제일 많이 나오는 그 넌 진짜 작정 영비야, 사업을 하지 말고 브이로그를 해서 대박 치는 거 어때? 너는 할 수 있어. 이거 완전 전문가야.
아, 미친 거 아니야?
리스펙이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 웃음 참으려 했는데 미안해. 못 참겠어.
미안해, 빨리 섞어주겠어?
아, 그래? 이것도 먹어도 되는.
그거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뭐?
바로 그냥 옆 저기서 따오신 것 같은데, 저 옆에?
야, 그거 닦아서 좋겠지.
얼개수 같은 거 아닐까?
뭘? 수육이에요?
음.
은비 잘 찍고 있겠지?
야, 안 씹히는데?
복숭아 맛이 난다는 커피인데 그냥 잎이야.
아, 올, 올려놔야겠다.
야, 저거 먹는 거 찍었어야지, 저 바보를!
미안해, 진짜 조용히 먹었어.
<laughs>
우리가 욕할 줄 알아서.
어.
좀 무서운 애들이다.
한 입 드셔보시겠어요?
아, 예.
아, 너무 맛있어. 딱 원했던 맛이야. 이제 빵 사러 가. 어.
음! Not bad.
저는 커피를 마실 때 복숭아를 넣어서 먹어요.
겨울에는 어떻게 먹어요?
통조림!
천도복숭아 냉동 먹어요.
<laughs>
<laughs> 통조림.
음.
뭔가 아샤추인데,
어, 어. 티아샤 추가.
어, 복숭아 티아샤추 같은데 커피가 좀 더 강해.
근데 티긴 하지.
약간 커피 쌉싸름한 맛.
나 한 입만 살짝 먹어봐도 돼?
응. 이거 디카페인이야.
디카페인이야.
아, 그래? 아니, 나는 카페인은 상관없어. 완전 그거야.
Thank you.
음.
아니, 내가 진짜 라, 진짜 맛있는 라떼랑 견과류 쿠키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냥 이런 두꺼운 쿠키 알지? 근데 견과류 박혀 있는 거.
음, 음, 음. 음.
근데 내가 그거를 부산에서 먹었거든? 그게 너무 생각나는 거야.
나 짠득한데?
그러니까 이런 쿠키, 이런 쿠키.
응.
느낌이. 느낌이.
응? 괜찮은데? 왜? 어, 명란 바게트.
영상을 뭔가 힘들었어.
이게 진짜 귀여워.
야, 귀엽다. 사야겠다.
그치, 그치. 이게 진짜 귀엽다니까.
야, 곰돌이 짱 귀여워.
진짜 귀엽다.
우리 빵?
저 거의 한 오만 원 썼어요.
저 오억이요.
진짜로 얼마 썼어?
오억이요.
찍어, 찍어야겠다고 켰으면 이제 재미가 없는 거야.
어, 어, 벌써 샀네?
어.
방금 소실점을 몰라, 뭐라고 얘기했는지 말해주세요.
소실점이야.
소시적이라고 했잖아요.
소실적이라 그랬어. 소실점을 소시적이라 했다고?
오, 오!
우리 소시적에 갔다 왔지. 소실적에 나 오늘 별로 안 산 거야. 원래 나 이거 이거보다 한 두세 배만 하고 이만한 거에다 맨날 사왔거든.
아, 내가 봤을 때 기업 인수 전에 살짝 맛보러 온 느낌?
아, 너무 좋아. 안 그래도 지금 좀 우울했어. 에스컬레이터 없길래.
혹시 있는 거요?
야, 너 진짜 시야가 넓다. 진짜 예뻐. 펼친 거 봐.
진짜 예쁜 거야.
응.
그래가지고 나도 내 것까지 있어. 그래서 총 세 개 샀어.
귀여워.
고마워.
그 나도 꿈돌이 있어. 귀여워.
이건 까줄게.
근데 직원분이 너무 친해? 너무 귀여우셔서 지금 김치 되게 잘 포장한 것 같아서 뿌듯해요. 이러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너네 선택할 수 있어. 네잎클로버 두 개랑 박쥐. 어? 네잎클로버 하나였네?
수정이 하고 싶은 거 해.
내가 박제할게. 너 네잎클로버 사고 싶었는데 오늘 못 샀으니까.
그건 영비.
<laughs> 그런 거였어? 뭐 할래 그러면?
상관없어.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책 읽어, 얘들아.
고마워요. 응, 미안.
근데 나 읽어야 돼. 소년이 온다랑 지금 짱.
근데 담비는?
미안해. 영상 꺼야겠다.
아, 우리 서울.